안녕하세요. 미카의 심리상자 미카입니다. 이번 영상은 역대 미국 대통령 선거 당선자와 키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먼저 미국 대통령은 1대 조지 워싱턴에서 45대 도널드 트럼프까지 총 45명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미국 대통령 당선과 키에 관한 데이터는 책과 몇 년 전의 워싱턴 포스트 기사 그리고 나무 위키 정보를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먼저 다양한 인종이 뒤섞인 미국 남성의 평균 키는 얼마일까요? 176cm로 우리나라 남성의 평균 키 173.5cm보다 약간 높습니다. 그 중에서 백인 남성만 따로 놓고 보면 평균 키는 179cm입니다. 그런데 미국 대통령 중에서 잘 알려진 대통령들의 키는 이렇습니다. 링컨 193cm, 케네디 183cm, 루즈벨트 188cm, 닉슨 182cm, 지미 카터 177cm, 레이건 185cm, 아버지 부시 188cm, 클린턴 183cm, 아들 부시 182cm, 오바마 185cm, 트럼프 192cm입니다. 1900년대 후반 이후로 대부분의 대통령 키가 백인 남자 평균 키를 훌쩍 넘어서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지난 100년간 대통령 선거 당선자를 조사해보니 키가 큰 후보가 당선될 확률이 70% 정도였습니다. 한마디로 키가 권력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의미 있는 승률입니다. 이런 현상은 1940년대 후반에 TV 토론이 본격화되면서 점점 더 심화되었는데 대통령 선거 캠페인을 할 때 키가 큰 사람이 무의식적으로 풍기는 이미지 때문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를테면 후보들에 대한 대중들의 시선에 무의식적인 편향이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키가 큰 사람이 더 친절하고 더 능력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같이 선 상대보다 키가 더 크면 더 긍정적인 첫인상을 남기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결국 키를 보고 대통령을 뽑는 것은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키도 무시할 수 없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꼬집은 내용 중에 재미있는 것 중 하나는 힐러리 클린턴이 온라인상에서 원래 165로 검색이 되었는데 지난 대통령 선거 때 8년 만에 5cm가 자라 170cm로 검색이 된다는 것입니다. 진실이 무엇인지 알 수 없지만 키가 선거에 미치는 영향을 의식한 결과가 아닐까요? 미국 대통령 중에서 최장신은 링컨 대통령으로 193cm이고 최단신은 4대 제임스 메디슨 대통령으로 163cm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이 제임스 메디슨 대통령은 163cm의 키로 191cm의 드윗 클린턴을 상대로 극적인 승리를 거두었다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1800년대였기 때문에 가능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다른 인상적인 예외도 있습니다. 연임한 아들 조지 부시 대통령이 두 번 모두 자신보다 키가 큰 앨 고어와 존 케리를 이겨 100년 만의 이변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두 번째로 키가 큰 대통령 중 한 사람이 192cm의 트럼프입니다.
이번에 민주당의 유력한 후보 중 하나인 버니 샌더스의 키는 183cm이고 조 바이든도 동일합니다. 아무튼 다가오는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요? 참고로 우리나라 대통령 당선은 현재까지는 키와 무관해 보입니다. 그냥 보수와 진보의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에 더 많은 지배를 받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나라 남자 평균 키는 앞에서 말한 것처럼 173.5cm인데 대통령들 중에서 175cm의 노태우 대통령, 173cm의 김대중 대통령, 173cm의 이명박 대통령, 172cm의 문재인 대통령이 평균 키 전후이고 나머지는 대부분 더 작습니다. 우리나라 최단신 대통령은 박정희 대통령인데 인터넷에 흘러다니는 정보로는 키가 158cm라는 말도 있고 163cm라는 말도 있습니다. 아무튼 분명한 것은 대략 이 사이에 있다는 것입니다. 최장신 대통령은 최규하 대통령으로 182cm입니다. 그냥 흥미로운 사실로 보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